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이지 특별한 미식 여행을 떠나볼 거예요. 맛의 보물창고, 대한민국 대표 항구도시, 바로 부산입니다. 부산하면 푸른 바다와 멋진 풍경만 떠올리시나요? 물론 그것도 좋지만 부산의 진정한 매력은 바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하는 다채로운 음식들에 있습니다. 평범하고 뻔한 여행은 이제 그만! 부산에 발을 들이는 순간부터 오감을 자극하는 환상적인 맛의 향연이 펼쳐질 거예요. 오늘 저는 여러분의 혀를 즐겁게 할 부산의 숨겨진 보물 같은 맛집들, 그 중에서도 꼭 먹어봐야 할 음식 다섯 가지를 아주 아주 재미있고 흥미롭게 그리고 자세하게 소개해드릴 겁니다. 마치 부산 현지인이 된 것처럼 부산의 깊은 맛과 문화를 함께 느껴볼 준비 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부산의 맛있는 비밀을 하나하나 파헤쳐 볼까요? 자, 눈과 귀를 활짝 열고 부산의 미식 세계로 떠날 준비 완료! 첫 번째로 여러분의 위장을 따뜻하게 채워줄 부산의 대표 소울푸드, 바로 돼지국밥입니다. 어? 돼지국밥이 뭐다 거기서 거기 아니냐고요? 헤이, 설마요. 부산의 돼지국밥은 단순한 국밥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의 예술이자 부산 사람들의 삶과 애환이 녹아든 깊은 맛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죠. 뽀얀 국물에 푸짐하게 담긴 살코기와 내장, 그리고 뜨끈한 밥 한 그릇이면 세상 부러울 게 없는 그런 맛이에요. 한 숟갈 뜨는 순간 깊고 진한 육수의 풍미가 온몸을 감싸고 도는 마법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육수는 사골을 오랜 시간 푹 고아 만들어 깊은 감칠맛이 나고 고기는 전혀 잡내 없이 부드럽고 촉촉하죠. 부산에는 수많은 돼지국밥 맛집들이 있지만 특히 해운대 지역에 위치한 수변 최고 돼지국밥은 관광객과 현지인 모두에게 뜨거운 사랑을 받는 곳이에요. 이곳의 국밥은 깔끔하면서도 진한 국물이 일품이랍니다. 또한 부전시장에 자리 잡은 오십 년 전통 할매국밥은 세월의 흔적만큼 깊은 맛을 자랑하며 한 그릇에 담긴 정성과 역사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단돈 구천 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푸짐한 한 끼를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이죠. 그리고 놓치지 말아야 할 곳은 바로 미쉐린 가이드 빕구르망에 새롭게 선정된 정직간 돼지국밥입니다. 이곳은 합리적인 가격에 훌륭한 맛을 제공하는 빕구르망의 철학에 딱 들어맞는 곳으로 진한 국물과 부드러운 고기가 환상의 조화를 이루어 미식가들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싶을 때 혹은 얼큰한 해장이 필요할 때 이만한 음식이 또 있을까요? 따뜻한 국물 한 모금 마시면 여행의 피로가 싹 가시는 듯한 기분을 느끼실 거예요. 부산의 돼지국밥은 정말이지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사랑스러운 맛이랍니다. 김치나 깍두기, 새우젓과 함께 곁들여 먹으면 그 맛은 배가 되니 꼭 다양한 조합으로 즐겨보세요. 부산 사람들의 따뜻한 인심이 담긴 돼지국밥 한 그릇으로 부산 여행의 시작을 활기차게 열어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두 번째 추천 메뉴는 부산 바다의 시원함을 그대로 담아낸 복국입니다. 특히 해운대에 위치한 금수복국 해운대점은 이미 전국적으로 너무나 유명한 곳이죠. 이곳은 수많은 유명 인사들이 다녀갔을 정도로 명성이 자자한 복국 전문점입니다. 복국은 숙취 해소에 최고라고 소문이 자자해요. 맑고 투명한 국물에 탱글탱글하고 쫄깃한 복어살이 푸짐하게 들어있어 한 입 먹는 순간 몸속까지 시원해지는 듯한 개운함을 선사합니다. 특히 전날 밤 부산의 맛있는 술안주에 취해 과음하셨다면 다음날 아침 해장으로 복국만 한 게 없어요. 얼큰한 맛을 좋아하시면 고춧가루를 넣어 칼칼하게 끓여낸 빨간 복국을, 맑고 시원한 맛을 선호하시면 담백하고 깊은 맛의 지리를 드셔보세요. 각자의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즐거움이 있답니다. 복어의 쫄깃한 식감과 아삭한 콩나물이 어우러져 씹는 즐거움도 빼놓을 수 없어요. 뜨거운 국물과 시원한 재료의 조화는 그야말로 환상적이죠. 복국 한 그릇이면 잃었던 입맛도 돌아오고 지쳐있던 몸에 다시금 기운이 펄펄 솟아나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싱싱한 복어에서 우러나오는 깊은 맛은 다른 어떤 국물 요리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특별함이 있습니다. 부산의 청정한 바다에서 갓 잡아올린 신선한 복어로 만든 복국 한 그릇. 부산 여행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필수 코스입니다. 뜨끈하면서도 시원한 복국으로 속을 개운하게 달래고 부산 여행의 활력을 재충전해보세요. 복어의 고급스러운 맛과 시원한 국물의 조화는 잊을 수 없는 미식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든든하고 건강한 한 끼 식사로도 손색이 없으니 꼭 한번 방문하여 그 진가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음식은 바로 부산의 매콤 고소한 유혹, 낙곱새입니다. 낙지, 곱창, 새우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이름인데요. 이 세 가지 환상적인 재료가 한데 어우러져 매콤하면서도 고소한 맛의 시너지를 폭발시킵니다. 부산의 남포동 개미집은 낙곱새의 원조라고 불릴 정도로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곳이죠. 보글보글 맛있게 끓는 낙곱새 전골을 보면 저절로 군침이 돌고 입안에 침이 고이는 것을 참을 수가 없을 거예요. 탱글탱글한 낙지는 씹을수록 바다향이 물씬 풍기고 고소한 곱창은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내리며 통통한 새우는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이 모든 재료가 특제 양념과 만나 최고의 맛을 선사하죠. 낙곱새를 더욱 풍성하게 즐기는 팁. 바로 당면사리나 우동사리를 추가해서 먹는 것입니다. 매콤한 양념이 사리에 고루 배어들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잘 익은 낙곱새를 따뜻한 흰밥 위에 얹어 슥슥 비벼 먹으면 밥 한 공기는 기본이고 두 공기도 순식간에 사라지는 마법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 맛은 진정한 밥도둑이라고 할 수 있죠. 친구들과 함께 둘러앉아 보글거리는 낙곱새에 시원한 소주 한 잔 기울이면 부산 여행의 즐거움이 두 배, 아니 세 배가 될 거예요. 매콤하면서도 깊은 감칠맛이 일품인 낙곱새는 부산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맛입니다.
한번 맛보면 그 중독성 강한 매력에 헤어나올 수 없을걸요. 특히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메뉴입니다. 낙곱새는 부산의 활기찬 에너지와 닮아 있어요. 신선한 재료들이 만들어내는 하모니는 여러분의 미각을 한층 더 끌어올려줄 것입니다. 남포동의 정겨운 분위기 속에서 맛보는 낙곱새는 단순한 식사를 넘어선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 부산의 뜨거운 열정과 맛을 한 번에 느끼고 싶다면 낙곱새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더운 여름날의 갈증을 한방에 날려줄 부산의 별미, 밀면입니다. 부산 해운대 가야밀면은 이미 많은 미식가들과 여행객들에게 사랑받는 대표적인 밀면 맛집입니다. 부산에 오셨다면 냉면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밀면을 반드시 경험해 보셔야 해요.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면발과 새콤달콤하면서도 시원한 육수가 환상적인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무더운 여름날 땀을 뻘뻘 흘리다가 시원한 밀면 한 그릇을 들이키면 온몸에 퍼지는 시원함과 함께 더위가 싹 가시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밀면은 크게 물밀면과 비빔밀면으로 나뉘는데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매콤한 양념이 침샘을 자극하는 비빔밀면을 더 선호하는데요. 고소한 양념과 아삭한 채소, 그리고 쫄깃한 면발이 어우러져 자꾸만 손이 가는 중독성 강한 맛을 자랑합니다. 물밀면은 시원하고 담백한 육수 맛을 즐길 수 있어 깔끔한 맛을 선호하는 분들께 제격이죠. 고명으로 올라간 부드러운 고기와 아삭한 오이, 그리고 새콤달콤한 무절임과 함께 면을 후루룩 먹으면 더욱 풍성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밀면은 이북 지역의 냉면에서 유래했지만 한국전쟁 당시 피난민들이 냉면의 재료를 구하기 어려워 밀가루로 면을 만들어 먹기 시작하면서 부산만의 독특한 향토 음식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을 알고 먹으면 밀면의 맛이 더욱 특별하게 다가올 거예요. 시원하고 개운한 맛으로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부산 밀면. 부산 여행 중이라면 꼭 한번 밀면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밀면 한 젓가락에 부산의 역사와 지혜, 그리고 시원한 맛이 모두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부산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이 특별한 면 요리로 여러분의 미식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특별한 날, 특별한 사람과 함께라면 더욱 빛을 발할 부산 최고의 미식 경험, 해운대 암소갈비집의 한우갈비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갈비집이 아닙니다. 미쉐린 가이드 Selected 레스토랑으로 선정될 만큼 맛과 품격, 그리고 최상의 서비스를 인정받은 부산을 대표하는 고급 한우 갈비 전문점이에요. 들어서는 순간부터 느껴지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는 중요한 식사 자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마블링이 예술적으로 펼쳐진 최상급 한우갈비를 숯불 위에 정성스럽게 올려 지글지글 구워지는 소리를 듣고 있노라면 저절로 군침이 돌기 시작할 거예요. 숯불 향이 은은하게 배어든 갈비 한 점을 입안에 넣는 순간 부드러운 육질과 풍부한 육즙이 입안 가득 퍼지면서 사르르 녹아내리는 황홀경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고기를 정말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이 맛을 절대 놓칠 수 없을 거예요. 물론 다른 메뉴들에 비해 가격대는 좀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하고도 남는 곳이라고 생각해요. 인생 갈비를 맛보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이곳을 방문해야 합니다. 특별한 날을 기념하거나 소중한 가족, 연인 혹은 친구와 함께라면 더욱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고기뿐만 아니라 함께 나오는 정갈한 밑반찬들도 하나하나 훌륭하여 식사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특히 식사 후에는 시원한 동치미나 된장찌개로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입안에서 살살 녹는 부드러운 갈비 맛은 평생 잊지 못할 최고의 미식 경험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부산에서 맛보는 최고의 한우갈비, 어떠신가요? 정말 황홀한 맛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마치 소고기가 입안에서 춤을 추는 듯한 그런 맛이랍니다. 한우갈비의 깊은 풍미와 숯불의 향이 어우러진 해운대 암소갈비집은 부산 미식 여행의 활용점정을 찍어줄 것입니다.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식사를 넘어 품격 있는 미식 문화를 경험하고 싶다면 이곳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의 부산 여행을 더욱 풍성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부산에서 꼭 먹어야 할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뜨끈한 돼지국밥, 시원한 복국, 매콤, 고소한 낙곱새, 새콤달콤한 밀면, 그리고 입안에서 살살 녹는 한우 갈비까지. 정말이지 침샘이 폭발하고 당장이라도 부산으로 달려가고 싶은 순간들이었죠. 부산은 단순한 관광지를 넘어 맛있는 음식들이 가득한 진정한 먹거리 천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특별한 맛집 리스트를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부산 여행을 더욱 특별하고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가득 채워보세요. 맛있는 음식과 함께라면 어떤 여행도 행복해질 수 있답니다. 새로운 맛을 경험하는 것은 새로운 문화를 이해하는 것과 같다고 하죠. 부산의 음식들은 부산 사람들의 삶과 역사, 그리고 따뜻한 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당장 부산으로 떠나서 이 모든 맛있는 음식들을 직접 맛보고 오감으로 부산을 느껴보세요. 부산의 활기찬 에너지와 맛있는 음식이 선사하는 즐거움에 푹 빠져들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혀끝에 오래도록 기억될 부산의 맛, 꼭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부산의 맛있는 모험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가 여러분의 부산 미식 여행 계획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안녕!